폭염이 연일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무더운 여름에 잠시 따스한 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스한 봄이 되면 봄 소식을 알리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봄 향기를 가득 머금은 냉이입니다. 냉이가 온 들판 지천에 파릇파릇 돋아나면서 우리 사람들의 눈에 띄게 되죠. 이 야생 냉이는 비닐하우스에서 자란 냉이와는 달리 아주 진한 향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냉이는 그 전해인 가을에 발아해서 잎을 땅에 바짝 붙인 채 월동을 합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죠. 그리고 봄이 오면 이제 꽃을 피우는 그런 두해살이 식물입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냉이를, 야생 냉이를 먹는 것은 보약과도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어떤 분들은 보약보다 오히려 더 좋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야생에서 자란 이 냉이가 사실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고 보기에도 볼품이 없어요. 그런데 향이 더 진하고 맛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겨우내 혹독한 추위와 매서운 눈보라와 칼바람을 이겨내고 봄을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냉이가 더 향기가 진한 거예요. 그래서 그 냉이가 더 맛이 있는 것입니다. 비단 냉이뿐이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겪고 환난을 이겨내고 여러 가지 역경을 딛고 일어난 사람들의 삶은 향기가 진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삶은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온실 속의 화초라는 말을 우리가 자주 사용합니다. 고생도 안 하고 곱게 곱게 자란 것 같은 사람들을 향해서 아, 저 사람은 온실 속의 화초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그 말을 들을 때 만약 내가 그 말을 듣는다면 기분이 썩 유쾌하지는 않습니다. 아, 내가 그렇게 연약해 보였나? 아, 내가 그렇게 힘이 없어 보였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온실 속의 화초다, 이 말은 긍정적인 의미보다는 약간의 부정적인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우리는 그 말을 듣기는 싫어합니다. 부담스럽습니다. 이왕이면 누군가 나를 향해서 온실 속의 화초와 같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내 삶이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왕이면 고생 피하고, 이왕이면 어려움 피하고, 이왕이면 내 삶의 환난과 핍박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좀 이율배반적이지 않습니까?
내 삶만 그러는 게 아니라 내 자녀들의 삶을 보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이, 사랑하는 내 딸이 환난을 피하고 어려움 닥지 않고, 당하지 않고 살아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온실 속의 화초와 같다라는 말은 듣기 싫어하는데 정작 우리의 삶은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사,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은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온실 속에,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거친 광야, 거친 들판에 내팽개쳐져서 거기서 그 고통을 이겨내며 믿음으로 승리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사용하실 사람들을 그렇게 훈련하셨습니다. 고생 하나도 안 하고 어려움 겪지도 않고 환난을 당하지도 않고 그렇게 훈련하신 게 아니라 광야에 내몰아내신 다음에 그곳에서 혹독한 추위를 견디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준비되고 훈련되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빛나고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구냐면 다윗이죠. 다윗은 성경 전체에 이 다윗과 관련된 분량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그리고 시편의 절반 이상이 다윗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에 다윗을 언급하는 부분이 얼마나 많은지 이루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윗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예 작정하시고 다윗을 고난의 한복판으로 그냥 들이밀어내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버티게 하신 거예요. 견뎌내게 하신 거예요. 마치 냉이가 추운 겨울을, 혹독한 칼바람을 이겨내야 했듯이 다윗에게도 그런 일을 경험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고통을 겪을 때 일어났던 하나의 사건입니다. 다윗이 사울로부터 도망다녔어요. 도망다니지 않으면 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온 광야를 떠돌고 다니다가 어떤 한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나발은 그 당시 그 지역에서 소문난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나발의 이 양떼와 염소떼가 얼마나 많았는지 그 양떼를 지키는 사람들이 또 많았어요. 그런데 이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그 나발의 양떼를 여러 차례 도와주었습니다. 지켜주었어요. 그러니까 보호해 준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도망 다니면서도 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이렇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에 이 나발이 이제 양떼의 털을 깎는 때가 되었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추수를 한다는 거잖아요. 목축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바로 양떼의 털을 깎는 날이 가장 기쁘고 축복된 날입니다. 그 날이 이르자 다윗이 자기 소년들을 보내서 나발에게 부탁합니다. 당신 지금 기쁘고 좋은 날을 맞이했는데 그동안 우리가 당신의 양떼를 음으로 양으로 많이 도와주었는데 우리에게 먹을 거를 좀 나누어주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정중하게 다윗이 부탁을 하죠. 그러자 그 부탁을 받은 나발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다윗? 그가 누군데? 나는 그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다윗의 집안도 나는 잘 몰라. 이렇게 하면서 다윗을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만 했으면 괜찮았는데 한 걸음 더 나가서 요즘 내가 듣자 하니 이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주인에게서 도망친 나쁜 종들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다윗이라는 사람이 그런 나쁜 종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며 그 다윗을 모욕하기까지 합니다. 그러자 이 소년들이 다시 돌아오죠. 돌아와서 모든 상황을 다윗에게 보고합니다. 그러자 그 보고를 받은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였겠습니까? 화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게 되는 거예요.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동안 여러 차례 나발의 양떼를 다윗이 보살펴주고 도와주었는데 아니 어쩌면 이렇게 무시하고 오히려 모멸감을 준단 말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와 함께 했던 육백 명 중에 사백 명에게 뭐라고 명령을 하냐면 다 칼을 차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도 자신의 칼을 잡습니다. 그리고 바로 달려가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나발을 쓸어버리겠다는 겁니다. 나발을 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행동에 옮기기 시작합니다. 이 소식을 이 나발의 종 중에 한 사람이 들어요. 그리고 그 내용을 누구에게 가지고 달려가냐면 나발의 아내였던 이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인에게 얘기합니다. 이 아비가일은 자기 남편 나발과는 달리 굉장히 지혜로운 아주 현숙한 여인이었어요. 이 모든 상황을 듣고 이 아비가일이 큰일 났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남편이 잘못을 해도 너무나도 큰 잘못을 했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음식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먼저 다윗에게 보내요. 그리고 자기도 준비를 해서 그 음식을 뒤따라 다윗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다윗을 만나죠. 다윗을 만나서 이제 그 다윗의 마음을 풀기 위해 다윗을 설득합니다. 바로 그 설득하는 내용 중에 한 부분이 우리에게 오늘 주신 구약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그 내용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우리 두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아멘. 지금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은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을 중심, 중심으로 여러 가지 내용으로 화가 난 다윗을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이여, 내 남편 나발은 원래부터 어리석은 자이니 그가 한 말 괘념치 마시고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모든 것은 제 잘못입니다 라고 자신의 잘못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은 지금 싸움을 싸우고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 편에서 서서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에는 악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에게 든든한 집을 지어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의 의미는 반드시 당신이 나중에 왕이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울을 비롯한 많은 대적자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지만 당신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생명싸개로 덮어주시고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당신의 생명을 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물매로 던지듯 다 던져 버리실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당신이 나중에 왕이 될 텐데 왕이 될 사람이 이 정도 일로 사람을 죽인다면 나중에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화가 나겠지만 이 일을 멈춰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이 어떠십니까? 이 아비가일의 말이 지혜롭게 들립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습니까? 매우 지혜롭게 들리는 말씀입니다. 그러자 그 화가 났던 다윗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화를 멈춥니다. 그리고 그 나발을 죽이려고 했는데 나발을 죽이지 않기로 했던 거죠. 그러니까 노여움이 풀리게 된 것입니다. 정말 이 아비가일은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이 아비가일의 말 중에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윗 당신을 생명싸개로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아비가일은 정확하게 다윗의 삶을 꿰뚫어 보고 있었다는 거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기로 작정하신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를 구해주시는데, 그들이 보통 하는 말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생명싸개로 싸매어 주실 거야 라는 표현들을 자주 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는 그런 표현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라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이 생명싸개로 싸매어 주실 거야, 이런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표현을 지금 아비가일이 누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까? 다윗을 향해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다윗의 삶은 하나님의 생명싸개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렇잖아요. 누구도 다윗을 보호해주지 않아요. 온 나라가 혈안이 돼가지고 다윗 한 명을 잡기 위해 난리가 난 것입니다. 왕이 죽이려고 하니 누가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생명싸개로 보호해주지 않으시면 다윗은 끝나는 것입니다. 다윗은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살았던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는 거친 광야로, 거친 들판으로 도망 다녀야 되는 그런 신세였습니다. 그런 다윗을 향해 지금 아비가일은 당신은 하나님의 생명싸개로 보호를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그 얘기를 들었던 거죠. 사실 다윗도 그 말에 동의를 했습니다. 자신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자신의 삶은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다른 누구도 도와주지 않잖아요. 스스로 자기를 지킬 수 있는 힘도 별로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자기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러 시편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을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 중에 우리 한 부분을 함께 보겠는데요. 시편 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제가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요새시여 나를 건지시는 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여 나의 방패시여 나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도망다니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이 십팔 편의 말씀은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의 말씀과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의 내용은 언제 고백을 했냐면 다윗이 모든 원수, 원수들에게서 살아남고 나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기록한 말씀이 이 시편 십팔 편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실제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자기의 과거의 삶을 돌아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자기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편 십팔 편의 말씀, 그리고 사무엘하 이십이 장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편, 십팔 편 말씀 중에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을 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이건 다윗의 고백이에요. 거친 광야와 거친 들판에서 살 수밖에 없었지만, 그 혹독한 추위를 견디며 하루하루 믿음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지만, 그러나 자기의 삶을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삶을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셨다는 거예요. 지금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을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신 하나님은 다윗만 그리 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그렇게 동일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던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데 그 편지 가운데 바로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 가운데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 안에 보배를 간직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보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질그릇 같지만 이 연약한 질그릇 안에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복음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 능력이 있음을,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시는 말씀이라고 사도 바울은 먼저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고통의 한복판에 있는 거친 들판과 거친 광야에서 고생고생하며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서 놀라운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주세요. 그 내용이 그 다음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 장 팔 절 구 절 두 절입니다. 우리 두 절을 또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동안 자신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초를 겪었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고난의 현장 속에서 아파했는지 몰라요. 그 모든 내용을 네 가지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단어는 우겨쌈을 당하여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겨쌈을 당한다. 벌써 이 단어가 어떤 의미인지 좀 느낌이 오실 것입니다. 이 말의 원래 헬라어 원어를 보면 이 말의 의미는 포도즙을 짜기 위해서 짓누르는 장면입니다. 비틀고 짓누르고, 왜냐하면 그 포도 안에 있는 모든 수분을 짜내기 위해서 그냥 짓누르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의 삶이 짓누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인이 기록한 열세 권의 서신서 가운데 이 표현을 일곱 번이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대적자들이 사도 바울을 마치 포도즙을 짜듯이 이렇게 비틀고 짓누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삶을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겨쌈을 당하였지만 결국 어떻게 됐다는 것입니까? 쌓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을 사시면서 답답한 일 한두 번, 그 이상 여러 번 당해 보셨죠? 이 답답한 일을 당하다. 자, 이 말의 원래의 의미는 적군들에게 포위돼 가지고 내가 당황스럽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적군들에게 포위가 됐으면 빠져나갈 구멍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혼비백산한 그런 심정으로 당황, 당황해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는 게 바로 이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의 삶 속에서 여러 번 이런 경험을 하게 되었던 거죠. 자, 그런데 답답한 일을 당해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어찌했다는 것입니까? 낙심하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그 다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박해를 받아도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박해를 받아도라는 이 단어의 원래의 의미는 이 대적자들이 마치 이 사도 바울을 잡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동물인 것처럼 사냥감처럼 생각하고 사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박해를 받았다는 것은 자기가 사냥감처럼 지금 사냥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이 단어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쓸쓸한 모습입니까? 정말 처절한 아픔이잖아요.
이 사도 바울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사냥감처럼 생각하고 화살을 겨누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삶에 놓여져 있다면 마음이 한시라도 평할 수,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박해를 받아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어찌했다는 것입니까? 버림받지 아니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그 안에, 사도 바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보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거꾸로 트림을 당한다라는 것은 조용히 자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이 적군들이 공격해 쳐들어오는 그런 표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공격을 여러 번 받았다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사도 바울은 좌절하지 않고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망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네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이 시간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그 뒤에 나오는 단어 있죠? 쌓이지 아니하며, 이렇게 서로 화답하면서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이 사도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합니다. 우겨쌈을 당하여도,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박해를 받아도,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온실 속의 화초처럼 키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들판으로 내몰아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훈련하시고 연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그렇게 훈련하고 연단으로 내몰아내신 다음에 나 모른 채 하시는 게 아니라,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생명싸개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질그릇같이 연약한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분들의 심장 안에 뭘 심어 놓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다시 말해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배를 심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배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생명싸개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들판에서 혹독한 추위와 매서운 눈보라를 이겨내며 겨울을 보내야만 그 냉이는 봄에 향기를 발할 수 있습니다. 이건 누구나도 아는 사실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쓰시기를 원하시는 사람들은 고난의 세월을 정통으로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낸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말씀 한 구절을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향기라는 사실입니다. 그 향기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 향기는 온실 속에서 결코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야생에서, 광야에서, 들판에서, 고생의 한복판에서, 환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싸개 안에서 이겨내고 버텨낼 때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아픔 가운데 있습니까? 수많은 어려움들이 여러분들을 에워싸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쥐어짜고 있습니까? 포도주를 짜듯이 그렇게 짓누르고 있습니까? 숨도 못 쉴 만큼 힘드십니까? 하나님, 그럴 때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생명싸개로 저를 덮어주세요. 제 안에 있는 보배의 능력으로 이기게 해주세요. 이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이 그리했듯이, 사도 바울이 다 이겨냈듯이, 그리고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명싸개로 덮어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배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그리 해주실 줄로 믿고 확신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삶이 어떠하든지 그 삶 속에서 믿음으로 견뎌내시고 이겨내셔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